안녕하세요. Kang배스 with GPS의 강상구입니다. 그리고
저는 강상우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나주 영산강 쪽에서 구진포라는 곳인데요. 오늘 날씨가 대체적으로 좀 흐립니다. 그리고 아침 기온은 좀 차가운 편이고요. 그래서 저희 복장을 보시다시피 이렇게 좀 방안에 신경을 써가지고 낚시를 하는데, 오늘 날씨가 추워진 만큼 얼마나 배스들이 잘 반응해 줄지 좀 걱정이 솔직히 좀 앞선 상황인데요. 그래도 일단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빠른 탐색을 위해서 spinnerbait 지금 2분의 1온스 정도 되고요. 색깔은 핑크색, 화이트와 핑크 계열이 섞인 녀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녀석으로 한번 얼른 빠른 탐색을 하고요. 뭐 입질이 있다거나 아니면 입질이 없으면 또 다른 웜으로 체인지해서 낚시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왜 그래?
뭐 낚시하다 보면 물도 튀길 수 있는 거죠. 그죠? 물 한번 튀겼다고 참 낚시 못하겠네요 같이.
오케이.
네, 드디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지금. 네, 뭐 사이즈는 뭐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지만, 네, 그래도 자, 배스가 맞냐 안 맞냐?
배스 맞나?
자, 네, 한 마리.
제가 이게 지금 챔질이 좀 늦었어요. 이게 입질인지 아닌지 좀 너무 미약해서 그랬더니 조금 많이 삼킨 그런 상황이 됐네요. 그래도 일단 이렇게 좀 안 좋은 상황으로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런 안 좋은 상황에서 나온 첫 배스입니다. 사이즈는 30 정도 되네요.
네, 아, 네, 저도 아주 작은 녀석이에요 지금.
오,
라이트 로드인데 뭐 힘이 별로 없어요 지금. 어우, 마지막에 약간의 힘을 좀 써주고는 있네요. 네.
네,
네, 아, 네. 사이즈는 한 20 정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괜찮네요. 네. 입 가쪽에 잘 박혀있죠 지금. 삼킬 틈을 안 줘요 저는. 아, 역시 첫 배스입니다. 자, 지금 저희가 낚시하는 이곳은 수문이 있는 구진포라는 옛 나루터 위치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날이 춥기 때문에 저희가 노리는 곳은 어떤 곳이 되냐면 우선 장애물 지역. 자, 수문이 있고요. 수문 쪽을 한번 노려보고요. 그리고 햇살이 떴을 경우, 해가 나올 경우 좀 더 수온이 금방 오를 수 있는 석축 지역을 지금 좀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실제적인 낚시로는 해가 뜨지는 않아서요. 그렇게 기온에 큰 온도 차이를 느끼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위치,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상식으로 해서 우선 석축을 먼저 좀 공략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방금 나온 저와 형이 잡았던 배스도 역시 다 수문 그리고 석축에서 나온 녀석이기 때문에 계속 한번 공략을 하면서 배스가 나올지 안 나올지 계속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교실 아니에요.
배스가 안 나와. 배스가 안 나와. 배스 어디 갔니? 배스 좋아 배스 좋아 배스 주세요 봐주세요. 이 정도 거리면 완전 빵이겠지.
완전 빵이야?
호빵이야? 빼라고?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건데요. 오늘 지금 잡은 마리수는 형이 몇 마리죠?
말 못합니다.
네, 그러죠. 말 못할 정도로 창피해요. 우리가 지금 둘이서 낚시를 했는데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오는 정도를 잡았습니다. 네, 그 다섯 손가락 중에 몇 손가락만 쓸지는 모르겠지만 그 정도밖에 안 나왔고요. 지금 날이 굉장히 추워요. 그리고 오후에서 오히려 해가 뜬다고 했는데 해가 뜨진 않고요. 좀 더 찬바람이 더 많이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저희 낚시는 오전에 이렇게 마무리를 할 거고요. 아쉬운 게 있다면 지금 이 날씨 추워지면서 좀 더 배스를 많이 잡지 못한 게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배스가 맞냐 안 맞냐? 네. 한 마리.